이미지를 결정하는 요인 중에 헤어스타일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각종 요인으로 인해서 머리카락이 빠지게 되면 이 자신감도 낮아지기 마련입니다. 건강한 모발을 지키기 위한 제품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각종 생활 스트레스로 인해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에서도 탈모 환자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탈모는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될 수 없는 심각한 질병으로 인식되고 있는데, 탈모로 인해 고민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 탈모 방지 샴푸를 개발한 기업이 있어 찾아가 보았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곳은요, 이 건강한 모발과 두피 관리를 위해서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신 곳이라고 들었습니다. 회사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회사는 요즘 탈모로 많이 고민들 하시죠. 탈모 방지 조성물로 특허를 내서 제품을 생산해가지고 유통하는 회사입니다.
탈모 방지 샴푸로 세계 시장에 도전한다. 지난 이십 년간 무역업을 통해 쌓은 다양한 정보와 경험을 바탕으로 신제품 개발에 도전! 현재 탈모 방지 샴푸를 비롯 시어버터 비비크림, 애견용품 등을 선보이고 있다.
네, 이천십이 년 국제 세계 발명대회에서요, 사월 달에 은상을 받았고요. 코엑스에서 국제 여성 발명 전시회가 있었어요. 그때 거기서 또 이제 금상을 받았고요. 피츠버그에서 전시할 때 금상과 이제 특별상까지 같이.
탈모 방지 샴푸는 이미 많은 제품이 시중에 출시되어 있는데 국제 발명대회를 휩쓴 이 샴푸만의 독창성은 무엇일까?
저희는 인삼을 구증구포하여 가지고 추출한 추출물로 탈모 방지 샴푸와 에센스를 저희가 개발해서 만들었습니다. 이 제품은 진세노사이드 안에 알지 쓰리와 지이 유기게르만 성분이 다른 제품에 비해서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몇 번의 사용을 가지고도 고객들이 사용해 보실 때 만족감을 느끼고,
구증구포한 흑삼 추출물과 천연 한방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는 이 탈모 방지 샴푸는 차별화된 천연 성분으로 두피와 모발에 자극을 주지 않는 것이 큰 특징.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계면활성제는 거품을 굉장히 많이 샴푸들이 나잖아요. 그래가지고 뽀얗게 되고 나면은 굉장히 만족해 하는데, 그게 과연 세정을 해서 잘 씻겨져 내려가느냐. 샴푸는 세정이 주 목적이고 또 잔여물이 남지 않아야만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 흑삼 추출물로 만드는 이 샴푸는 피에이치가 삼에서 오 나옵니다. 그러면 산성 샴푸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고 난 후에 촉감이나 사용한 후에 두피가 굉장히 가볍고 상쾌합니다.
그렇다면 이 탈모 방지 샴푸를 실제 사용하고 있는 소비자의 반응이 궁금한데,
아침에 일어나서 이 머리 감을 때 항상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검은 양복이나 이제 권색 양복을 많이 입기 때문에 어, 옷깃에 이제 뭐 비듬이나 이런 것이 없으니까, 그리고 머리가 잘 빠지지 않으니까, 모근에 힘이 있어서 그래서 참 좋은 상품을 만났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몇 년 전서부터 뭐 스트레스로 인한 거라고는 하는데 원형 탈모가 이렇게 곳곳에 많이 생겨요. 미용실에 가서 이제 머리 하다 보면. 난 뒤니까 모르, 모르죠. 얼마 전에도 또 원형 탈모가 여기 좀 생겼는데 아까 보셨듯이 잔잔하게 솜털이 다 나서 이제 거의 벗겨지고 있거든요.
탈모 방지 샴푸로 머리를 감은 뒤에 에센스를 발라주면 두피와 모발에 영양을 공급해주면 물론 자연스러운 헤어스타일링까지 오케이!
거실 바닥에 많이 빠졌던 거 이런 거를 보면서 제가 머리를 심어야 되나 아니면 가발을 써야 되나 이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아, 지금은 자신 있게 연출할 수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샴푸하고 에센스 한 다음에 그대로 평상시 연출한 그 상태입니다.
국제 발명대회를 통해 인정받은 독창적인 제품인 만큼 해외에서도 제품에 대한 문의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데,
우선 저희가 해외 각종 발명전에 제품을 출품하여 그 제품력을 인정받아 해외 바이어들과의 교류로 일 차적으로 일본과 수출 계약을 했습니다. 미국, 폴란드, 이탈리아 등 내년에 수출 계약을 앞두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반 방판과 온라인 쇼핑몰로도 국내 시장에 홍보를 하고 판매에 주력하겠습니다.
국제 무대에서 인정받은 탈모 방지 샴푸로 세계인의 모발 건강을 지킨다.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탈모 예방 솔루션을 제시하고 있는 이 기업에 주목해보자.
고객이 한 번 찾으면 등을 돌리지 않는 제품을 끊임없이 연구 개발하여서 고객 만족을 시키는 향후 계획을 갖고 있는데, 저희 회사에는 주력 제품이 흑삼 엑기스와 시어버터 주 메인을 가지고 요 것으로 전 세계 시장을 나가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